Fifty-six. Greet.
Greet.
음, 앞에 소문자로. 음, 그 greet가 뭡니까?
에?
그 전에 greeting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왔어. Greeting.
그래요?
여기다 greet에다 ting 붙인 거. Greeting이 뭐야?
에?
그때 goodbye, 뭐 good morning 이런 거 할 때 greeting이라고 나온 적이 있어. 본 거는 같나?
아니요.
아, 이거 뭐 이거 뭐 아까 모르면 해라. 아무튼 앞에서 놓은 적이 있어.
음, 음, 어, to welcome or meeting.
그 인사하다 이런 뜻이야. Verb to welcome on meeting. 음,
인사하다.
음.
와, welcome.
Welcome 뭐야?
잘 왔어요.
그렇지, 잘 왔어요를 뭐라 한다 했어.
에? 환영해요.
그렇지, 그렇지.
하는 것.
음, 그렇지. 그래, 고개 인사하다야.
음.
자, example. She greeted,
타타, she greeted us by shouting
greeted us by shouting a friendly.
of a friendly
어, 어, 한 칸 띄우고 friendly. 어, 쌍따옴표.
음,
Hello. 느낌표, 쌍따옴표.
어, 쌍따옴표.
음, 그렇지.
그녀는 인사했어요.
음, 음, 음,
우리에게. 소리치는 것으로.
그렇지.
친근하게.
음.
안녕.
<laughs> fifty-seven. Grow. 그, 그레우, 그레우 해야 되나? 그, 그레우.
그러, 아,
G R E W. 음, grew가 grow의 과거야.
음,
자, verb, <clears throat> past tense of grow.
verb, past, tense, of, grow.
음,
아, 자랐다.
음,
과거, 이제, 자라다의.
음, 음. 자, fifty-eight. Ground.
하, ground,
음, ground가 뭡니까?
땅,
그쵸? Noun.
on
The surface of the earth.
the surface of the earth.
음, 자, 해석해 보세요.
어, 땅.
음,
그 표면, 그 지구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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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의, 그러니까 지구가 약간 땅을 크게 만들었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땅의 표면이라서 보통 땅이라고 안 하고 지면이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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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가, 땅이라는 뜻도 있어. 땅이라고 쓰기도 하는데, 아니, 그러니까 그, 아니, 그거는 땅이, 땅이 맞고, 앞쪽에 ground를 가장 기본 뜻이 지면이가 가장 기본 뜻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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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땅이라고도 하고 뭐 운동장이라고 하고 뭐 아무튼 거기서 연, 연결은 되는데,
음. 그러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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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ound랑 earth랑 어느 쪽, 뭐야, 둘 다 아니면 어느 쪽에 그 영어에 원래 있었던 거예요?
둘 다 있었나?
아마 ground가 더 먼저 있은 것 같아.
더 먼저 있었던 것 같아요.
왜냐면 좀 쉽게 보이고 earth가 라틴어에서 온 것 같고.
음,
그러니까 land가 있고 earth가 있고 ground가 있잖아.
음, 랜, 그리고, 음, 그리고 그 테라, 테라는 확실하게 그건데.
Land, land가 땅이란 뜻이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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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테라는 그 확실하게 저, 저쪽인 것 같고, 그 그리스 쪽인 것 같고, earth는, earth나 land는 저 어디고 라틴 쪽이고, ground가 원래 있은 것 같은데, ground가 좀 약간 가장 쉽게 보는 게 있잖아.
음, 음, 음,
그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. 그거는 <clears throat> 나중에 그 어디고 프랑스어나 뭐 라틴어를 또 공부를 해야 되는데, 아무튼 이번 생은 이제 그거 안 하기로 했거든.
음.
난 이제 요거 끝나고 중국어를 할 거니까. 그, 근데 이제 그까지 공부하면 이제 출처까지 다 나와. 어느 지방에서 유래됐다 이런 것까지. 근데 요즘은 유튜브 그거 뭐 어원 같은 거 찾아보니까 다 나오더라고. 뭐 블로그 같은 거 다 올리는 애들이 있더라고. 그런 거 또 공부하는 애들이 있잖아. 자, example. The branch broke and fell to the ground.
Branch broke and fell to the ground.
음,
그 가지는
음, 음,
부서졌어요.
음,
부서졌어요.
음,
그리고 떨어졌어요.
음,
그 지면으로.
음. 그쵸. fifty-nine. Group.
그룹
음, 그룹이 뭡니까?
모임이요.
그쵸. Noun.
어, a number,
A number. 아, a number of people, comma, things, comma, or organizations
people, comma, things, comma, or organizations placed together or
placed together or connected
connected
in a particular
in a particular way.
uh, way. 음,
모임, 한 수, 사람,
음, 음, 음,
것들, 것들의
음, 음,
또는 조직들의 놓여진
음, 음,
같이 또는 연결되어 한, 음,
음, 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placed가 동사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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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 음, 음, 저요.
놓여져요 하고 이제 끊어주고, 어, 이제 뭐 같이 하고 뭐 아무튼 그렇게 쭉 정리돼. 그리고 connected가 또 연결되어져요. 뭐 이런 말이야.
한 특정한 방법을,
음, 음. 그렇지, 그렇지. 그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동사야.
음,
그러니까 요 문장을 보고 동사가 뭔지를 딱 체크를 해갖고 그거를 동, 동사식으로 이렇게 딱 그 해석을 해줘 버리면 딱딱 연, 연결이 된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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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방금 네가 ed 붙여갖고 뭐 놓여진 뭐 연결된 이라면 이제 어디가 이제 흔들리게 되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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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동사를 찾아갖고 딱 그까지 딱 뭐뭐 해요라고 딱 끊어져 버려야 돼.
자, example. A photography
A photography of a family group.
of a family group. 음,
한 사진,
음,
한 가족 모임에.
음, 그렇죠. Photography가, 어, photo는 맞고, graphy가 맨 끝에가 PH, Y는 빠지고.
음. 아, photo도 원래 그거 아닌가?
음,
빛? 그쪽 아닌가? 빛이란 뜻?
음. 그렇지. 그러니까, photo가 빛이고 아마 graphy가 그린다 그런 뜻일 거야.
음,
근데 이걸 또 줄여가지고 잘라갖고 아마 일본 사람이 했을 거야.
음, 음,
Photography가 원래 정식 말인데 일본에 넘어오면서 photo라는 말로 줄였다고.
음. 근데 뭐, 그게 좀, 그것도 좀 퍼져가지고 구글 포토나 뭐 그러기도 하고.
이제 아마 또 그래 하겠지.
음, 음,
왜냐면 이 photography가 또 서양 사람 입장에서도 또 너무 긴 단어잖아.
음,
자, 십육.
음.
Grow.
Grow, 음, 자라다.
음, grow가 뭡니까? 그렇죠. Verb.
Verb.
To increase in size by natural development.
To increase in size by nature. <sighs> Development.
음, 자, 해석해 보세요.
어, 자라다, 성장하다.
음, 음,
크기로, 자연적인 아, 발전으로 에 의해.
음, 음, 그렇지. 그 자연적인 뭐, 뭐, 어, 발육이라고 보통.
음, 개발, 어, 발육, 음,
어, 그러니까 이 생명이 자라나는 거가 발육이라고 하거든.
음, 음.
자, example, grass grows after rain.
Grass grows after rain.
음,
어, 잔디는
음,
자라요.
음.
비가 온 후에.
그렇죠.